온 김에 광희 형네, 광희 형네 좀 들려봤어요. 오, 이전하셨다는데 처음 와보네. 포인트 도착했습니다. 와, 오랜만에 온다 진짜. 여기를 오랜만에 와. 와, 얼마 만에 오는 거야? 아니, 조행기 뒤져보면 한 이, 삼 년 만에 오는 것 같은데. 아, 일단은 빨리 내려가서 대편성을 하겠습니다. 비가 더 내리기 전에 빨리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출동 준비는 끝났습니다. 출동 준비 다 끝냈고, 예, 제 거 보시면 이, 어, 저 안에 가방 하나 숨어 있고 이 안쪽에도 가방 하나가 숨어 있거든요. 예, 이렇게 실어도, 예, 엄청나게 많이 실립니다. 음. 뭐 이 정도는 실려야 잠잘 때가 편하겠죠? 예. 원래는 위에 상판 두 개를 더 깔아야 되는데 오늘은 귀찮아서 안 깔았고요. 자, 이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시죠. 예, 대편성은 다 했습니다. 대편성은 다 했고요. 요 자리 같은 경우는 제가 조금 좋아하는 자리예요. 예, 요 시기 때 만약에 들어오면 딱 이 자리에 앉아서 낚시를 하는데, 이게 확실히 해가 바뀌면 바뀔수록 포인트가 조금씩 바뀌는 것 같습니다. 원래는 여기 자리가 이렇게 풀이 이렇게 많지는 않고 이렇게 거의 듬성듬성 돼서 이렇게 벽에 딱 붙여서 던질 수 있을 만큼의 그 풀이 있었는데 여기가 좀 풀이 많아졌어요. 그래서 이제 중간중간 포켓에 집어넣는데 오, 잘 안 들어갑니다. 자, 이왕 왔으니까 열심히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아. 어씨. 아.
예. 아씨. 아씨. 아. 아. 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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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려. 아씨. 올려, 올려, 올려. 더, 더, 더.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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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제발 터지지 마. 아, 잘 안 보이네. 자. <laughs> 빵 좋은 놈이 한 마리가 일단 나왔어요. 고맙다 그래도 나와줘서. 네, 첫수가 나왔는데 거의 다, 뭐 턱걸이 사자, 이거 턱걸이 사자. 하, 여기까지 와서 한 마리 나온 게 또 턱걸이, 턱걸이급 사자가 나왔습니다. 네, 하루에 한두 번씩 입질을 줘요. 근데 주면 뭐 하냐고, 꺼내질 못하는데 입질 다 받아서 지금 다 터트리고 있습니다. 아, 이거 낚시 진짜 다시 배워야 되나 봐요. 오늘은 그냥 아휴, 죽이 되든 밥이 되든 모르겠다 하고서 그냥 서브 때 꺼내갖고 그냥 뽕치기로 폈습니다. 뽕치기로. 네, 대, 죽이 되든 밥이 되든 모르겠다 씨, 그냥. 아, 그리고 저기 보시면 이게 지금 뭐가 죽어 있거든요. 저게 뭔지 궁금해서 한번 가서 한번 보도록 할게요. 궁금해서 와봤더니 어, 한 사 자 중반 넘어가는 붕어입니다. 붕어. 또 왜 죽었냐? 불쌍하게. 자. <laughs> 우와, 오자 혹부리. 아, 아, 우리 회장님 캠핑카에서 캠핑카에서 맛있는 집밥을 먹을 겁니다. 햇밥만 빼고 집 음식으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대편성 다 했습니다. 오늘은 아홉 대 편성을 했고 움직일 생각이 없습니다. 여덟 대는 뻥치기, 뻥치기, 예, 한 대만 스윙, 예, 그렇게 요거 두 번째 대만 스윙 대. 저거는 저도 못 먹을 것 같지만 그냥 폈어요. 구색 맞추려고. 자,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올라왔다, 올라왔다, 올라왔다. 야, 아, 아유. 첫 수가 나왔는데요. 첫 수는 안 큰 것 같았어요, 느낌이. 근데 그래도 음, 한 사십이 조금 넘어갑니다. 첫 수. 이렇게 안 보이냐. 어. 예, 이 녀석은 딱 턱걸이, 딱 턱걸이, 딱 턱걸이 정도 될 것 같습니다. 그래도 고맙다, 나와줘서.
네, 기대했던 오전장에는 입질을 보지 못했어요. 어, 지금 현재 서산 같은 경우는 이 모월지만 이상하게 지금 배수를 하고 있거든요. 그리고 여기가 수심이 미터에서 팔십 정도밖에 안 나오는데, 어, 지금 물, 바닥이 다 보일 정도로 물색이 지금 맑아졌어요. 그래서 아침장이 안 나온 건가? 예, 이튿날, 어, 이튿날 밤낚시 조금, 예, 마지막 날이니까 조금 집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 치어들 이거 뭐야 이거. 어우, 징그럽다, 징그러워. 여기 보시면 이렇게 치어들이 몰려 있습니다.
네, 저희 선배님께서는 <laughs> 여기 제, 제 바로 뒤에 계시네요. 뒤에서 지금 대편성을 하셨습니다.
사실 이거는 찍을까 말까 하다가 아유, 어차피 분량도 없고 하니까 분량 채우는 겸 해서 예, 설명을 조금만 드리겠습니다. 뻥치기 할 때 우리가 이제 얼음 낚시 하듯이 하시면은 조금 어려운 것 같아요. 얼음 낚시 할 때는 우리가 뭐, 뭐 사자 중후반 이상급을 잡으려고 하는 낚시는 거의 아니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지금 보시면 이렇게 이 뭐야 어, 찌하고 여기 줄감개에 있는 데에서 최대한 얼음 낚시할 때는 이 찌를 저 위에다가 붙여 놓잖아요. 예, 붙여 놓게 되면 이게 인장력이 떨어지기 때문에, 예? 인장력이 떨어지기 때문에 큰 붕어를 걸었을 때, 예, 터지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예, 뭐 물론 이제 좀 뭐 라인을 조금 굵게 쓰면 조금 낫긴 한데, 근데 이렇게 그래도 이만큼이라도 좀 원래 얼음 낚시 하는 것보다, 예, 더 이렇게 벌려 놓는 게, 예, 좋지 않나, 예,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라인 같은 경우는 요번에는 제가 좀 안 터트리려고 집에서 라인을 다 바꿔왔어요. 어, 이번에는 라인 같은 경우는 카본 오 줄, 예, 카본 오 줄에, 음, 목줄 같은 경우는 뭐 세미 블루, 예, 세미 블루, 예, 사 호 줄, 사 호 줄에 바늘은 원래 이제 제가 그 옥수수 낚시할 땐 육 호 바늘만 쓰는데, 오늘 같은 경우는 이렇게 칠 호 바늘에다가 옥수수를, 이거는 이제 넣었다 뺀 거라서 이제 막 때가 묻은 것 같은데, 옥수수 같은 경우는 이렇게 으깨 갖고, 예, 으깨서, 예, 바늘이 좀 크기 때문에 두 개를 달아놨습니다. 는 똑같습니다. 비바 텅스텐 봉돌에다가, 예, 군게이락 swivel 이렇게 해서 붙여서 사용을 했고요. 목줄 길이는, 예, 목줄 길이는, 예, 삼십 센티미터, 딱 삼십 센티미터 정도 준 것 같습니다. 여기가 수심이 한 칠십에서 팔십 정도, 아니, 칠십에서 메다권 정도 나오는데도 목줄이 이렇게 길어도 상관이 없습니다. 예, 찌만 잘 올려주고요. 찌는 저희 리더티 클럽에서 나온, 예, 스타트, 스타트 찌 삼 호 찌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스타트 삼 호 찌 삼 그램이에요.
아이고, 아쉽지만 에, 이틀 또 재밌게 놀고 갑니다. 하루 정도만 더 하고 싶은데 우리 회장님, 우리 선배님께서 일이 있으셔서 가셔야 된다 그래서 저도 그냥 접도록 하겠습니다. 빨리 가서 요 녀석들 잠깐 좀 보여드리고 예, 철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요 녀석들만 보여드리고 살려주고 저도 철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힘들다 힘들어. 이렇게 사자 세 마리하고 허리급 한 마리, 이렇게 네 마리, 한 마리는 이제 저희 선배님이 먼저 잡으신 거 같이 합쳐서 찍었습니다. 얘네들 살려주고 저도 철수를 하도록 할게요. 가자. 아! 좋아, 가자. 너도 물 뿌리지 마. 으. 짐 다 실었어요. 아, 진짜 이 차도 주인 잘못 만나서 이게 뭡니까 이게. 네 운명이다. 내 운명이고. 네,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는 또 어디를 갈지 모르겠지만 더 좋은 곳 가서, 예, 더 좋은 곳 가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현재 이제 상황은 여기가 이제 말풀이랑 이제 마, 지금 마름이 지금 많이 자라고 있으니까 이제 넓은 쪽으로 나가서 낚시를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오늘 여기까지입니다.